상당히 저 경쟁이 심하네.
내가 제일 많이 할 거야. 내가 제일 많이 먹을 거야. 와, 방금 스피드 보소.
나 근데 너무 이쁘게 이쁘지? 나. 아니 나.
야, 얘 너 이거 미쳐버린다.
나
뭐가 sweet해? 어이가 없네.
남중하고 여중하고 합해준다는 이야기 들었어요?
네.
아 제발 합해졌으면 좋겠어요.
어, 합쳐졌으면 좋겠어?
오징어들, 오징어들 보기 싫은데?
맞아요. 아니야 잘생긴 선배들 많잖아.
근데 어차피 우리 근데 그 선배들이 안 와.
아, 누구 잘생긴 선배는 지금 남자들 이야기하는 거야?
근데 그 선배들이 안 와요.
어 저희 학년이 아니고 어 더 위 학년이요.
그 우리 차 4학년.
그러니까 남자 학생들 이야기하는 거야?
네.
연, 연, 우리보다 나이 어린 애들이 오는 거야.
어,
누가 여기다
아, 그니까 그
역시 너네들도 관심은 남자구나.
아니요?
<laughs> 아, 잘생긴가?
잘생기면 되죠. 막, 디카프리오랑 막.
아, 그냥 오로지 남자는 잘생기고 봐야 돼?
나 그냥, 나.
하나 따줘봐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어머, 내. 야, 너 어때요?
야 얼마나 이쁘고 착하고. 아 조용히 해.
자, 우리 이제 그 장흥 얘기 그래도 레몬트리 공방에서 이번에 우리가 다 체험을 한 거예요. 근데 레몬트리 공방이 참 깨끗하죠.
네.
새로 이제 이사해가지고. 근데 장흥에도 이제 이런 공방이 여러 군데 있지만 그래도 레몬트리도 상당히 잘 해놓고 그래서 다음에는 또 다른 공방에 또 이제 기회가 있으면 갔는데 오늘 레몬트리에서 우리가 체험하고 이렇게 멋있는 이 뭐, 뭐라고 이게 뽕듀?
퐁듀.
딸기 퐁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가는 거니까 가서 맛있게들 집에 가서 먹고 다음에도 우리 다음번에 우리 교도소 체험 자 열심히 합시다. 화이팅! 예, 수고했어요.